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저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 판으로 신약성경 사도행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삼 장 공부 시작하고 있죠. 십 절의 말씀까지 공부 마친 상태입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부터 들어가실 텐데요. 사도행전은 일본어로 시도노 하타라키라고 발음하시고, 자, 교재를 가지고 계시는 분은 교재 이십사 페이지 십일 절 말씀부터 보시면 되시고요. 단어장은 이십칠 페이지 이십일 번의 단어부터 참고하세요. 자, 십일 절 말씀 들어가시겠습니다. この人が 이 사람이, 여기서 이 사람은 바로 다리가 부자유한 사람이 나음을 받은 그 사람이죠. ペテロとヨハネにつきまとっているうちに. 자, つきまとって라고 하는 이 동사는 기본형이 つきまとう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따라다니다, 붙어다니다 라고 하는 말이죠. 자, ている는 뭐뭐고 있다. 그 다음 うちに라고 하는 말은 여기서 うち는 안내자를 쓰는 거예요. 뭐뭐 하는 동안에, 뭐뭐 하는 사이에. 非常に 상당히, 굉장히 라고 하는 부사이고요. 驚いた 기본형은 驚く 놀라다. 놀란 사람들이 皆 모두. ソロモンの会堂と呼ばれる場所にいた彼らのところに. 자, 이렇게 문장 끝났는데 잠시 끊으시고요. ソロモンの会堂라고 하는 말은 솔로몬의 회당을 뜻합니다. 이 솔로몬의 회당은 성전 밖 이방인의 뜰의 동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종교적인 집회가 아주 굉장히 자주 열렸던 곳입니다. と라고 呼ばれる.呼ばれる는 기본형이 원래 呼ぶ에서 시작을 했어요. 呼ぶ는 뭐뭐라고 부르다, 호명하다. 일 그룹의 오 단 동사 아단으로 고쳐지고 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였죠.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이 부분은 수동으로 해석합니다. 그러면 부르다가 불리어지다가 되겠고요. 場所는 장소, 장소에 있었던 彼ら, 여기서 彼ら는 그들이라고 하는 말인데 한 명이 아닌 여러 명을 알 수가 있죠. ら라고 하는 복수의 접미어를 썼습니다. 그 다음에 彼ら 뒤에 붙어있는 이 の라고 하는 조사. 자, の라는 조사도 여러 가지 뜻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바 있는데, 이 の라고 하는 조사가 동사의 해석을 대신할 수 있는 그런 용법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동사는 いる라고 하는 있다라는 동사로 한번 해석을 해보세요.
그들이 있는 곳에. 자, 그러면 여기서 그들이 가리키는 것은 어떤 대명사를 썼기 때문에 그들이라고 표기했을까요? 자, 다리가 부자유한 사람이 나은 그자. 그 다음에 베드로와 요한, 이 사도들, 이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一斉に라고 하는 말은 부사로서 일제히, 駆け寄ってきた. 자, 기본형은 駆け寄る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駆け寄る는 달려오다, 다가오다. 자, 그런데 뒤에 보니까 来た라고 하는 来る라는 동사가 또 붙었지요. 자, 두 개의 동사를 て라고 하는 접속조사로 이용해서 보조 동사를 만들었는데 이 来た를 해석을 별도로 하지 마시고 駆け寄ってきた는 한꺼번에 하세요. 달려왔다. 이렇게. 자, 십일 절 말씀 한번 읽고 정리하겠습니다. この人がペテロとヨハネにつきまとっているうちに、非常に驚いた人々が皆、ソロモンの回廊と呼ばれる場所にいた彼らのところに一斉に駆け寄ってきた。 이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뭐 따라 붙어 다니고 있는 동안에, つきまとう가 아까 따라다니다 뭐 붙어 다니다 이러한 뜻이거든요. 베드로와 요한을 따라다니고 있는 동안에 상당히 놀란 사람들이 모두, 자, 이 일을 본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굉장히 놀랬다는 소리예요. 솔로몬의 회랑이라고 불리어지는 장소에 있었던 그들 있는 곳으로 일제히 달려왔다. 자, 이 다리의 나음을 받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이렇게 뭐 졸졸 따라다녔나 봐요. 그러니까 그 사건을 보고 놀라 있었던 사람들이 지금 종교적 집회가 열리고 있는 솔로몬 회당이라고 불리어지는 그 장소에 지금 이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일제히 그 사람들 있는 곳으로 달려갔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내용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십이 절의 말씀으로 들어가실게요. 자, 십이 절의 말씀. これを見たペテロは 이것을 본 베드로는. 자, 그러면 이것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것을 가리키는 걸까요? 아까 십일 절의 내용이겠죠. 자, 그 놀라고 많은 사람들이 달려왔다고 얘기했잖아요. 그것을 가리키는 사건입니다. 그것을 본 베드로는 人々に向かって, 자, に向かって라고 하는 말은 숙어입니다. 누구누구를 향해서, 사람들을 향해서 말을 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지금 이렇게 인용부호가 열린 거가 보이시죠?
자, 십이 절에서 이렇게 인용부호가 열린 것이 이십육 절. 자, 사도행전 삼 장은 이십육 절까지가 마지막인데 지금 마지막 부분까지 자, 베드로의 또 설교가 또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자, 베드로 사도의 설교가 또 한 번 이어지죠. 자, 이 장에 이어서도 지금 삼 장에서도 베드로 사도의 설교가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가 살펴보시죠. 이스라엘の皆さん, 이스라엘의 여러분들, どうして 어째서 このことに 이 일에 驚いているのですか?驚く 이 일에 대해서 놀라고 있는 것입니까? 여기서 이 일이 가리키는 것은 지금 다리가 부자유한 사람이 나음을 받은 이 사실, 이 일에 대해서 어째서 당신들이 놀라고 있는 것입니까? どうして 어째서 私たちが 우리들이 自分の力や敬虔さによって, 자, 力라고 하는 말은 명사로서 어, 힘이라는 뜻인데 여기서 힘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어떤 힘보다는요, 어떤 능력, 권세, 뭐 이런 것으로 정도 해석하면 좋습니다. 우리의 능력이랑 敬虔さによって, 敬虔さ라고 하는 것은 명사입니다. 경건함, によって 뭐뭇에 의해서, 우리들의 능력과 경건함에 의해서 彼を 그를, 자, 다리가 불편한 사람이 나은 자, 바로 그 사람을 彼로 표기했습니다. 그를 歩かせたかのように, 자, 기본형은 歩く라고 하는 동사에서 시작했는데요. 歩く가 걷다라는 동사입니다. 일 그룹의 오 단 동사이죠. 어미 변화 아단으로 고쳐주시고 뒤에 せ라고 하는 말을 썼어요. 자, 이 せ라고 하는 말은 새로라고 하는 사역형의 조동사를 이용했습니다. 그렇다면 歩かせる는 걷게 하다. た라는 말은 과거형 조동사죠. 이미 걷게 말을 이미 걷게 만들었지요. 그러니까 과거 시제로 바꾸었고, 그 다음에 か라고 하는 이 조사입니다. 이 か라고 하는 조사가 뭐 문장의 맨 끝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문, 문장의 맨 끝에 들어오게 되면 뭐 당연히 의문을 가리키는 의문 조사인데요. 이렇게 か라는 조사가 문장의 중간에 들어오게 되면 불확실한 사실이나 선택을 가리킵니다. 그러면 뭐뭐인가 뭐뭐인지, 그 다음 のように 뭐뭐처럼 또는 뭐뭐 같이, 私たちを 우리들을 見つめるのですか? 자, 見つめる라고 하는 동사는 바라보다, 응시하다 라는 말입니다. 자, 십이 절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これを見たペテロは人々に向かって言った。イスラエルの皆さん、どうしてこのことに驚いているのですか？
どうして私たちが自分の力や敬虔さによって彼を歩かせたかのように私たちを見つめるのですか？ 이것을 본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든 것, 이것을 본 베드로 사도는 사람들을 향해서 말을 했다. 자, 인용부호 열린 거 설교 말씀 시작이죠. 이스라엘의 여러분들, 어째서 이 일에 대해서 놀라고 있는 것입니까? 어째서 우리들이 우리 자신의 능력이나 경건함에 의해서 그 사람을, 그 남자를 걷게 한 것인가처럼 우리들을 바라보는 것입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어, 그 사람이 나음을 받은 것은 우리들의 치카라나 게이켄사, 우리들의 능력이나 경건함이 아니라 그를 걷게 한 그런 능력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어째서 우리를 그렇게 경건하게 보고 우리의 능력처럼 우리를 바라보고 있느냐라고 베드로 사도가 역설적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십이 절의 내용이었고요. 자, 십삼 절의 내용으로 가시겠습니다. 아브라하무, 이사크, 야코브 노 카미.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すなわち, 즉 다시 말해서 접속사입니다. 私たちの父祖たちの神は 우리들의 후소라고 하는 말은 조상입니다. 자, 앞에 나와 있는 の라는 조사와 뒤에 나와 있는 の라는 조사가 똑같이 명사 명사 사이에 들어가긴 했는데요. 두 가지가 지금 조사의 성격이 다릅니다. 앞에 있는 の는 소유격으로 보시고요. 뒤에 있는 の는 동격으로 보십니다. 우리들의 조상 되시는 하나님은, 우리들의 조상인 하나님께서는 そのしもべ, 자, 이 しもべ라고 하는 단어를 좀 주의 깊게 잘 보세요. 원래 しもべ는 종 또는 하인이라는 뜻입니다. 그 종 예수님에게 栄光をお与えになりました. 자, 이 부분 お与えになりました. 자, 앞에 を라는 존칭에 접두어, 그 다음 이 부분에다가 동사의 ます형 쓰시고, 그 다음 になる라고 하는 말을 썼습니다. 자, 그렇다면 与え라고 하는 말이 ます형이라는 소리인데, 자, 기본형은 与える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주다, 부여하다. 앞에 栄光라고 하는 명사와 같이 보세요. 栄光与える 이러면 영광을 주다, 영광을 부여하다. 자, 그렇다면 をます형 になる는 무엇을 가리키는 표현이냐 하면 존경 표현입니다.
뭐뭐 하시다. 자, 그렇다면 영광을 부여하셨습니다. 주셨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그 종 예수님에게 영광을 주셨습니다. 누가요? 바로神, 하나님께서. 자, 그런데 예수님을 지금 이렇게 시모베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진짜 우리가 종이나 하인이라고 하는 것의 그런 의미는 아닌 것 같고요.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던 고난의 종입니다. 세상의 구속자로 오셔서 세상의 죄를 짊어지고 가는 어린 양, 이렇게 하고 죽으시고 또 고난을 당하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시모베라고 표기했어요. 자, 십삼 절의 말씀은 아직 조금 더 있거든요. 자, 밑에 줄을 조금 더 내려가시겠습니다. 아나타가타와 당신들은 고노카타오 이 분을, 여기서 이분은 바로 예수님이시죠. 히키와타시. 자, 기본형은 히키와타스, 넘기다, 인도하다라는 동사입니다. 당신들은 이분을 인도하고 넘겨주었다는 소리죠. 피라토가, 빌라도가 샤크호 스루토, 샤크호 스르 석방하다 라고 기메타노니, 기메타는 결정하다라고 하는 동사이고 그 다음 노니라는 말은요, 역접을 가리켜주는 접속 조사입니다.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사전상의 뜻인데 그냥 뭐뭐인데 이 정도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소노 멘젠데 그 면전에서 고노카타오 고바미마시다. 자, 고바미마시다는 기본형이 고바무라고 하는 동사이고요. 거부하다, 거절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십삼 절 말씀 조금 길었죠. 자, 십삼 절 말씀 자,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아브라하무, 이사크, 야코브の神、すなわち私たちの父祖たちの神は、そのしもべイエスに栄光をお与えになりました。あなた方はこの方を引き渡し、ピラトが釈放すると決めたのに、その面前でこの方を拒みました。 자, 십삼 절 한번 다시 해석해 드릴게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다시 말해 우리들의 조상 되신 하나님은 그 종 예수님에게 영광을 부여하셨습니다. 당신들은 이분을 거부, 이분을 인도하여 넘겨주고 빌라도가 석방을 하려고 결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면전에서 이분을 거부하였습니다.
자, 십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십일, 십이, 십삼 절까지 공부하셨는데 각 절이 조금 문장이 좀 길었죠. 자, 내용 오늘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저희가 오늘은 사도행전 삼 장 십삼 절의 말씀까지 또 보시고요. 베드로 사도의 설교는 마지막 이십육 절까지 계속되니 다음 시간에 또 십사 절의 내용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